호두야, 점심 먹고 왔는데 저렇게 이쁘게 기다리고 있었네요. 아, 간식 줘야겠구나. 밥은 실컷 먹었으니까. 기다려. 열렸나? 요새는 열렸는지 닫혔는지. 됐습니다. 들어와. 그렇지. 돼지고기 갈아놓은 거 우선 주고. 아우, 잘 먹네. 역시 고기를 좋아해. 앵두는 왜 안 오지? <laughs> 몰래 만져보는데 먹느라고 정신이 없네요. 꼬리도 한번 만져볼까요? 꼬리도. 어이구, <laughs> 가만인데? 정신 차리면 지금 깜짝 놀랄 텐데. 그지? 자, 자두꼬리 잡았습니다. 정신없을 때. <laughs> 자두야, 너 꼬리 잡혔어. 정신 차려. 자두야. 머리 떼줄게, 머리 떼줄게. 아유, 맛있어. 아이, 깨끗해졌네. 이제 정신 차렸어? 자두야. 성공입니다. 한번 만져봤습니다. <laughs> 처음으로.